네, 안녕하세요. 에이비에스에이치 삼십칠입니다. 제가 오늘 만들 거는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준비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점, 섞을 거, 그 다음에 이런 섞을 종이가 좀 필요해요. 섞을 종이, 레진, 생크림. 생크림 제가 다시 또 만들어서 충전을 해놨습니다. 빵빵하게. 그 다음 오늘 토핑은 여기 초 보이세요? 이 초에 빨간색을 사용할 거예요. 그 다음에 케이크 시트로라고 누를 거. 물감은 이렇게 두 색깔, 다운과 빨강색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천점은 어, 그거 다 쏟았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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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요. 빨강은 정말 살짝, 다운색도 많이는 말고 살짝만 해서 이렇게 이 정도 살짝만 해서 섞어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껌을 뭐 껌, 껌을 씹고 있어서 옛날에 만들었던 딸기 케이크와는 좀 다른 딸기 케이크 될 거예요, 아마. 완전히 달리죠? 이거 출처는 저고요. 이거 좀 따라서 만드시고 싶으시면 제 출처 밝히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구독자가 열 명만 돼도, 지금 구독자가 한 명밖에 <laughs> 없어요. 그래서 구독자가 열 명이 되면 저 구독해주신 분, 그 구독자 열 명, 열 명께 디아이와이를 각 두 개씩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좀 이렇게 늘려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업데이트는 토요일, 토, 아, 금, 토일 정도를 할 것 같아요. 그거 아니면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월화수목금토일. 일단 정해진 건 금토일은 무조건 하고요.
더 넣을게요. 그다음 금토일은 완벽하게 정해졌어요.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저번에 한 명 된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한조각님 아세요? 그분이 저 구독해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분이랑 구독해서 감사하다고 하면서 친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그냥 학교에서 그냥 알고만 지냈었는데 그냥, 그냥 얼굴만 알고, 아닌가 아예 몰라 그냥 얼굴만 알고 있었는데 이름도 모르고. 근데 하셔서 알아서 진짜 그 뒤로 완전 친해져서 네, 같이 이제 항상 다니고 놀고 있습니다. 제 친구, 제가 원래 있던 친구들이랑도. 이렇게 하셔서 동글동글 말아서 이렇게 길게 해서 딱 반을 나눠주세요. 그 다음에 일단 한 개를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이 안에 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 누를 거로 계속 눌러주세요. 살살 빼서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완성됐고요. 또 다른 것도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넣어주시고 음, 이 아랫부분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크림을 장착해주세요. 어제 그 오렌지 무스 케이크처럼 이 안에 넣을 거예요. 크림을 빵빵하게 채웠더니 잘 나오기는 하네요. 그냥 이렇게 해서 덮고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는 빨간색은 필요 없어요. 이제 다홍색을 떠서 레진과 레진의 일 대일 비율로 떠주세요. 일단 먼저 경화제를 이만큼, 어머, 그럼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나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위에도 경화제 양만큼. 네, 충분히 묻히고 꺼주세요. 전 이런 색깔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걸 가져와서 이 위에 자꾸 펴발라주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 출처는 저 에이비에스에이치 삼이칠입니다. 그냥 집에서 그냥 동영상 안 찍고 만드실 분은 출처 안 밝히셔도 되는데 동영상 찍어서 올리실 분은 출처 밝혀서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짠! 이렇게 해주시고요. 촛불 있잖아요. 이거를 칼로 썰어주세요. 근데 이게 뭉개진단 말이에요. 하시고요. 이거를 이 위에 골고루 잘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이걸로 해서 짠! 이렇게 하시고요. 짠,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크림을 한 번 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으로 짠! 이렇게 쪄주시면 딸기 케이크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absh 삼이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